안녕하세요. 베스트오브미 여성의원 대표원장 송인옥입니다. 어, 첫아이 출산 후 생리가 갑자기 불규칙해져서 어, 호르몬 검사를 하였더니 난소나이 검사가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영 점 영일 이하로 나온 극난저 환자의 임신 이야기입니다. 환자는 좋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둘째 아이를 무척이나 원하셨고 타병원에서 세 번 난자 채취를 해서 한 번 이식을 하였고 배아 상태가 좋지 않아서인지 임신에 실패하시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처음 진료 때 측정한 난포 자극 호르몬, 에프에스에이치 호르몬이 오십 이상 체크되는 거의 폐경기 수준의 환자였고 난포도 자라지 않았습니다. 환자분의 간절한 마음이 통했는지 호르몬제를 복용을 하면서 에프에스에이치 수치를 조금 낮춰드렸고, 그러고 나서 저희가 이제 저자극을 해서 난포가 자라는지를 계속 측정하였더니 다행히도 소중하게 난자 하나가 자랐습니다. 그래서 그 난자를 채취해서 저희가 수정란을 만들어서 소중한 배아 한 개를 동결하였습니다. 조금 더 여러 개 배아를 모으고 싶어서 그 다음에 난자 채취를 계속 하고 싶었으나 난자가 자라지 않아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동결해 놓은 배아 하나를 녹여서, 어, 임신을 하였는데 다행히도 임신에 성공하셨습니다. 지극정성이면 하늘이 감동한다 하는 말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세심하게 관찰해서 소중한 한 난자 하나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준 감동적인 스토리입니다. 우리 모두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봅시다.
네, 그리고 또 다음 사례는 이제 사십이 세시고요. 이분은, 어, 난소 기능은 좋으세요. 난소 나이는 좋으시고, 네, 그렇지만 이제 고령이시기 때문에 바로 시험관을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 난자도 많이 나오고 오일 배양도, 어, 나오셨고, 그래서 신선 이식으로, 어, 오일 배양을 하나 이식했는데, 예, 임신은 안 되셨고요. 그리고 잉여 배아가 네 개가 더 동결이 됐어요. 그래서 오, 이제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음, 그래서 하나를 이제 그 동결 이식을 한 개를 했는데, 예, 안타깝게도 그게 자연유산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피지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수정란이 굉장히 그 오일 배양이고 퀄리티 좋아 보였는데, 예, 안 된 경우에는, 어, 염색체 이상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 유산됐을 때 염색체 검사를 못했어요. 자연유산이 되셔가지고. 예, 그렇지만은, 음, 대체적으로 염색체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 잉여 배아를 그 다음에 음, 두 개를 해동을 해서 피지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정상이 한 개가 나와서 그걸 이식하고, 예, 예, 임신이 성공하셨어요. 그래서 요게 아주 전형적인 고령에서 피지티를 시행해서 정상, 예, 수정란을 이-, 이식하고 임신이 되신, 예, 그런 아주 그 모범 사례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피지티를 하게 되면은 근데 이렇게 정상 배아가 잘 안 나와서 또 많이 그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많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는 어 경우에 따라서 그 상황에 따라서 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피지티가 좋고 다 정상 배아를 골라서 하는 것이 가장 ideal하긴 한데, 예, 상황에 따라서는 너무 배아가 적게 나오고 난자도, 어, 난자 적게 나오고 배아도 적고 어, 하나하나가 소중한데 그거를 또, 어, 조직 검사를 해서 예, 또 비정상이 나와서 이식을 못하고 하면은 또 그것도 예, 굉장히 또 실망스럽기도 하고, 또 정상이 나와서 또 이식을 했는데도 또 잘 그 착상이 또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런 경우는 충분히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의를 하셔가지고 상담을 한 후에 예, 그 뭐 아주 뭐 무조건 그런, 어, 피지티를 꼭 해야 된다 이런 원칙을 정하고 하지는 않아요. 그냥 그 상황에 따라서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는 알고, 예, 내 상황에서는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은 주치의 선생님이랑, 어, 주치의 선생님이랑 좀 상의를 하시면서 그, 어, 플랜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삼십육 세 여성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분은 이미 자연임신 시도를 일 년 동안 하셨고 타 병원에서도 이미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배란일 맞추기를 하고 오셨던 분입니다. 어, 이분은 뭐 다, 타 병원에서 하신 난임 검사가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그리고 타 병원에서 사, 오 회 정도 부부관계 날짜를 맞추고 오셨기 때문에 사실 바로 시술을 해도 이상한 상황은 아니었는데 그냥 모든 검사가 다 너무 좋았습니다. 나이에 비해서 난소 기능도 좋았고, 음, 남편분 정자도 다 정상이었고 나팔관도 모두 정상이어서 어, 제가 조금 욕심이 나서 일단 우리 너무 마음이 급하지 않으면 자연임신을 좀 시도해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 년 일월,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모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또 딱 그 사 개월 그, 어, 고비에 <laughs> 딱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 나이도 삼십육 세시면 사실 저희한테는 아주 많은 나이는 아닌데 환자분들은 삼십오 세가 넘으면 본인이 고령이라고, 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어쨌든 이론상으로는 삼십오 세가 넘은 고령 산모가 맞기 때문에 뭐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저희들 입장에서는 아직은 조금 자연임신 기회가 있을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 연령이 삼십육 세, 삼십칠 세거든요. 근데 이분도 마음이 급하시긴 했는데 제 입장에서는 한두 번 정도 더 기다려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 처음에 계획한 대로 딱 오 개월까지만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적처럼 다섯 번째 배란일 맞추기에서 임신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또 이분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도 마찬가지인데 주치의들이 서두르지 않는다는 것은 어, 의학적으로 봤을 때 매우 급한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거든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임신을 시도하셔도 좋은 결과를 충분히 얻으실 수 있다는 것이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이고요. 어, 사실은 스트레스가 임신에 영향을 미치냐를 물어보시는데, 그게 객관적으로 데이터를 얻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스트레스 자체가 영향이 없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돌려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수면과 관련돼서 조금 관심이 있어서 찾아봤는데, 스트레스가 결국은 수면 장애를 유발하고 실제로 수면의 질이 안 좋은 분들이 임신율이 떨어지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스트레스 자체도 임신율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나는 임신이 될 수 있다라고 믿음을 가지고 하시는 게 더 바람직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